결국 대한민국이 새로운 형태의 엄청난 위력을 가진 신무기 개발에 착수합니다. 현무 미사일 240발을 동시에 쏘는 새로운 합동화력함의 건조를 새롭게 확정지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합동화력 전투함 배를 건조할 우선협상자를 선정하고 수주 단가를 새롭게 배포했습니다. 목표대로 합동화력함 6척을 보유하게 된다면 한국 해군 총 240발 이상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해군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능력을 확보하더라도 아직 안심할 수 없습니다. 중국 시진핑이 해군 군비 확장을 끝없이 외치고 있고 북한이 군사 대국화를 위해 신형 다탄두 미사일 시험 발사와 기술 확보를 선언한 상황에서 더욱 더 강한 군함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합동화력함에 들어갈 무장이 대체 무엇이며 얼마나 들어갈지 궁금해하시는데요. 한국 해군의 최강 화력이 될 새로운 합동화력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단순 설레발 정도로 치부하기에는 중국의 대만 침공 징후가 이미 임계점까지 도달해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모두가 예상하던 2020년대에서 2030년대 사이 양안전쟁이 발발하면 한국은 주한미군 해양교통로 문제로 미중 간의 해양 경쟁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이때 한국에 필요한 것이 바로 현무 미사일 240발 탑재형 차세대 합동화력함의 존재입니다. 한국 해군이 꿈꾸는 합동화력함은 간단히 말해 공격용 내지 함대함 미사일만 탑재한 군함입니다. 기존 방공 이지스함이 가진 레이더 함대공 능력은 어느 정도 배제하고 GPS 위성과 킬 체인을 형성해 오직 적의 군사시설과 대형 함대만을 노리는 공격 특화 군함인데요. 한국이 이런 군함을 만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플랫폼 이전 시스템과 둘째는 은밀성이 증대인데요. 먼저 우리 군이 가진 미사일 전력의 장점과 단점에 대하여 알아야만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미사일 발사대의 숫자는 약 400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군이 발사할 수 있는 현무계열 미사일의 숫자는 현무-2, 현무-3만 최소 2000발이 넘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여기에 초극비리의 실전 배치를 진행 중인 현무 고위력 탄도미사일 또는 한국판 ICBM 대륙간 현무-6까지 따지면 어림잡아도 세계 5위급 이상의 탄도 미사일 수량을 10년 내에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즉 보유한 미사일보다 미사일을 쏠 발사대가 터무니없을 정도 적습니다. 물론 군이 공개한 발사대 숫자는 전력을 숨기기 위한 연막이기 때문에 실제 보유량은 훨씬 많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인데요. 하지만 이를 고려하더라도 미사일 발사대가 충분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문제는 인력입니다. 미사일 부대 운용에는 상상 이상으로 많은 고급 인력이 필요한데 군대 내의 인구 감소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우리 군에서 이를 감당하기란 녹록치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 해군에게 합동화력함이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합동화력함 한 대에 엄청난 수량의 현무 미사일을 실을 수 있다는 것은 약 100대 이상의 미사일 발사대를 단 한 척의 군함이 대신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게 바로 합동화력함을 건조하는 첫 번째 이유인 플랫폼의 증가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단숨에 쏘아낼 수 있는 현무 미사일이 늘어나면 우리의 적이 될지 모를 중국의 입장에서 한국을 더욱더 쉽게 건드릴 수 없게 됩니다. 대한민국이 단 한 차를 투사할 수 있는 화력이 미사일 80발에서 400발 이상으로 폭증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중국은 한국을 선제 공격해서 얻는 이득보다 한국을 중립으로 그대로 두는 것이 이득이라 판단하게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 부분에서 합동화력함의 또 다른 건조 이유인 은밀성의 증대라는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지구는 인공위성으로 덮여 있습니다. 중국은 수십 대 대형위성과 각종 위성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국지전으로 우리가 싸우게 될 경우 대한민국은 군사기지 위치 대부분을 중국이 파악하고 있다고 상정한 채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는 달리 말해 한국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 발사대가 있는 부대들도 정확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위치가 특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중국군이 만약 한국을 공격할 경우 우리가 가진 현무 미사일 전력은 기습 대상이 되기에 십상입니다. 중국의 군사시설이나 댐 등 사회 기반시설을 노릴 수 있는 현무 미사일 발사대가 있는 무대에 항속거리가 긴 드론 부대나 미사일을 이용한 폭격을 가할 게 분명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보유한 현무 미사일 중 상당수가 손쓸 새도 없이 파괴될 게 뻔합니다. 그런데 합동화력함이 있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선 합동화력함은 그 자체가 미사일 기지나 마찬가지임에도 함정의 특성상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느 날은 제주도에 있다가 다른 날은 부산이나 인천에 있는 게 가능한 셈인데요. 만약 합동화력함이 군함의 특징을 이용해 다도해로 소문난 남해나 서해 여러 섬 뒤편에 숨는다면 중국이 아니라 우주위성 강국인 러시아라도 실시간으로 찾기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이동식 미사일함이 되는 건데요. 해군의 예정대로 6척의 합동화력함을 추가로 건조한다면 중국으로서는 발사 위치조차 특정할 수 없는 240발의 현무 미사일에 순식간에 타격당할 것을 감수해야 합니다. 당연히 아무리 중국이 막 나가는 상황이라도 이를 쉽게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전쟁 억지력이야말로 합동화력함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합동화력함으로는 아무래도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바로 옆 섬나라 일본 때문인데요. 현재 일본은 척당 3조 원에 달하는 만재 15,000톤급 이지스함의 건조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군사 전문가들은 미국의 샌안토니오크 이지스함의 형상으로 개조한 전투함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군함에는 무려 200발이 넘는 각종 미사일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함대지 미사일이 추가된다는 건데요. 이것은 일본이 아무리 미국에게 휘둘리는 나라라고 할지라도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부족한 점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우리 해군의 권한 계획을 앞당겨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현재 한국 해군은 아무래도 늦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일본은 2027년에서 2028년 사이 신형 이지스함을 전력화해 우리보다 한 발 앞선 해군력을 계속 유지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합동화력함은 물론 KDXO까지 건조를 앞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군함이 붕어빵도 아니고 그리 쉽게 건조가 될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 연고진은 조기 양산을 위해 상당한 기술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시가 KF-21 보라매인데요. 한국의 미들급 4.5세대 전투기 F-21 보라매는 순조로운 개발 덕에 양산형인 블록1의 생산 일정을 6개월 앞당긴 상태입니다. 2000년대 초반 개발 발표가 이루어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실제 개발 기간이 절반도 되지 않는다는 걸 따져보면 기술적으로 정말 위대한 업적을 세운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적으로도 군함과 연관이 깊습니다. 다름 아닌 레이더 때문인데요. 순수 국산 A사 레이더를 탑재한 KF-21이 양산 일정을 6개월 당겨졌다는 건 전투기 레벨의 A사 레이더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군함의 레이더를 만들기만이 갖춰졌다는 뜻인데요. 덕분에 한국의 종합적인 군사기술력이 예정보다 빠르게 향상됐으니 더욱 빠르게 건조가 가능해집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합동화력함 도입이 왜 필요하고 부족한 부분을 무엇으로 메꿀 수 있는지 알려드렸는데요. 대한민국 해군이 더욱 강대해지길 바라며 합동화력함과 KDXO 건조가 무탈하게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군사력 강대국 대한민국이 완전히 새로운 계획을 수립해 해군력과 공군력을 한 번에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방과학연구소는 한국형 최첨단 무기 중 최고봉으로 꼽히는 KF-21 전투기를 활용해 강력한 공중, 해양 지배력, 군사력 증강을 위하여 항공모함을 건조했을 시 가장 핵심적인 검토 사항은 단연 항공모함의 용도라고 언급했는데요. 군사 전문가들의 주장에 따르면 우리나라 주변은 물론 한반도 서해와 동해에서 전투 작전의 목적에 따라 경항공모함과 대형 항공모함의 활용성 역시 차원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항공모함 운용 실력이 능숙한 미 해군의 사례를 봤을 때 만재배 수량 4만 톤급인 아메리카는 독단적인 군사작전보단 10만 톤급 제럴드 포드와 함께 작전하며 화력 투사가 부족할 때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의 해양을 누비는 미군에선 다양한 방식의 항공모함 운영 경험을 축적했는데요. 미국에서도 경항공모함과 대형 항공모함을 둘 다 운용해본 결과 경항공모함은 대형 항공모함과 달리 단독 작전을 펼치기가 불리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미 해군은 갈수록 비싸지는 항모 유지비를 완화하고 전력을 확충하기 위해 경항공모함을 보조로 운영했을 뿐이며 경항공모함에 탑재되는 F-35 전투기 20여 기로 대형 항공모함과 같은 효과적인 화력 투사가 어렵다는 점을 강조했죠.
달랑 경항공모함 한 척만 운용할 거면 차라리 같은 액수로 전투기와 구축함을 추가 생산하는 게 더욱 이득이라는 결론이군요. 경항공모함에는 태생적으로 해결하기 불가능한 함재기 탑재량이 부족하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단점 덕분에 대형 항공모함에서만 운용할 수 있는 조기경보 함재기를 운영하지 못하게 되어 작전 반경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 설상가상으로 유지비도 대형 항모에 비해 만만치 않게 비싸다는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또한 갑판이 너무 작아 수직 이착륙기를 탑재하는 게 사실상 강제시되어서 F-35B 전투기 외에는 경항모에 탑재하기가 껄끄럽습니다. 함재기 탑재량도 적어지죠. 최근 미국이 사용하던 F-35가 비행을 하던 도중 알 수 없는 이유로 돌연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당시 미국 국방부는 지난달 발생한 F-35의 추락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미공군 해군 해병대가 보유한 전투기의 전량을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F-35를 운용하던 다른 국가들도 운용을 중단하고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미 국방부는 F-35 일부에 설치된 연료관에 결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점검 과정에서 문제의 연료관이 발견된 기종은 새 연료관으로 교체되었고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된 전투기는 다시 출격 대기 상태에 들어갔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내부 폭로자를 통해 해당 사실은 모두 거짓으로 드러났는데요. 미국은 전자계통, 즉 시스템 소프트웨어 문제로 인해 비행 도중 전투기가 먹통이 되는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을 통해 록히드 마틴이 부품을 돌려 막아 수리한 정황이 포착되면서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미군이 전력화한 F-35A 스텔스 전투기의 부품 조달이 원활하지 않으며 다른 항공기에서 부품을 빼내어 장착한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반면 7만 톤급 이상의 대형 항모는 KF-21 네이비 전투기는 물론이고 슈퍼호넷과 조기경보기까지 다양한 항공기들을 탑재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대형 항공모함 자체가 장기적 사업인 만큼 미래를 위해서라도 도입을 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이 힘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항모 보유론자들이 항상 중요시하는 동해의 독도 수호뿐만이 아니라 서쪽으로는 이어도와 동쪽으로는 칠광구라는 잠재적인 분쟁 수역, 동북쪽으로는 동해에서 공해와 이어지는 해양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7만 톤급 항공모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여론이 강해졌는데요. 실제로 중국과 일본은 한국군의 항모 도입 선포에 대해 진심 어린 부정적 반응을 보이기도 했으며 최근 진행되는 한국형 핵잠수함 도입 같은 사업들은 주변국들에서도 우려를 표시한 것을 본다면 한국의 항공모함 도입 사업은 중국과 일본을 겨냥하고 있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영원한 주적 중국과 일본의 군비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더욱 강력하고 더욱 획기적인 신무기 체계가 필요한데요. 만약 7만 톤급 항공모함과 KF-21 네이비 전투기를 개발한 뒤 배치시킨다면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시 순식간에 적국의 영토를 타격할 수 있게 되죠. 화력 투사 능력이 경항공모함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상승합니다. 이처럼 대형 항공모함의 성능은 훌륭하지만 유일한 단점을 꼽자면 건조 기술력을 보유하는 게 어렵고 개발하는 데 더욱 많은 핵심 기술력들이 필요하다는 점인데요. 이것을 차근차근 해결하기 위해선 한국은 미국과 영국 등 여러 나라들과 긴밀한 군사기술 협력이 필요합니다. 대형 항공모함에 필요한 기술 중 첫 번째로 arresting gear 강제착함 시스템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육상기지에 비해 극도로 짧은 항공모함 비행갑판은 자력으로 함재기가 뜰 수도 내릴 수도 없기 때문에 이륙할 때는 캐터펄트나 스키점프대를 이용해서 고속으로 날려야 하고, 착륙할 때는 비행갑판에 가로질러 놓은 와이어에 함재기에서 내린 갈고리가 걸리게 해서 강제로 잡아당겨 함재기의 운동에너지를 흡수해 버려야 합니다. 이미 이러한 arresting wire 기술을 한국이 직접 보유하기 위하여 미국과 영국 등 항공모함 기술 보유국들과 함께 긴밀하게 협력하는 중이죠. 개발 중인 한국형 와이어는 바로 아래에 완충 유압 피스톤들과 연결되어 있으며 항공기 무게나 속도에 따른 과도한 유압 이동으로 인한 온도 상승과 압력을 억제하는 신기술도 탑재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항공모함에 필요한 캐터펄트 기술력을 한국이 확보해야만 합니다. 스키점프대보다 향상된 성능을 가진 캐터펄트는 장력을 이용하여 항공기를 멀리 날리는데 이용하는 사출장치입니다. 여기서 한국이 주목하는 기술은 증기식 캐터펄트 방식이며 관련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선 미국 또는 영국과 군사적 협력을 진행해야만 하죠. 특히 대한민국 해군의 각종 함선 운용, 설계 및 기술과 운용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영국의 밥콕사에서 기왕 만들 거면 영국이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을 만들며 얻은 지식을 이용할 수 있는 7만 톤급 항모를 한국에 추천했으며 해외 기업 중 7만 톤급 항모의 필수적인 증기식 사출기 제작사가 사출기 판매에 대해 긍정적인 답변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건조를 맡았던 증기식 사출기의 도입을 한국에게 권유한 것으로 알려졌죠. 이처럼 F-35B 전투기를 탑재한 경항모 대신 KF-21 함재기를 탑재한 7만 톤급 항공모함 건조에 힘이 실리는 발언이 연속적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만 톤급 항공모함에는 조기 경보기가 필수적입니다. 조기경보, 통제기를 운영할 수 없는 항공모함은 동북아에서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
이 말은 대한민국의 첫 번째 항공모함을 조기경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대형 항공모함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우리나라 네티즌들의 발언 중 하나입니다. 항공모함을 가진 해군과 그렇지 못한 해군 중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것이 해상 탐지 능력 및 사거리 문제입니다. 항공모함을 가진 쪽은 함재기의 작전 반경과 함재기의 탐색거리만큼의 사거리를 가지며 여기서 조기경보기까지 운영하면 더욱 늘어나는데요. 만약 국산 조기경보기가 없다면 대형 항공모함이 있어도 반쪽짜리 성능밖에 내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한국군과 방산업체는 조기경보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정답은 바로 KF-21 전투기의 전자전기 개량 사업에 있는데요. KF-21 전자전기는 한국군의 독립적인 데이터 링크 체계를 구축하는 링크K 사업의 핵심입니다. 육해공을 넘나들며 네트워크 링크로 다양한 정보를 통합할 수 있는 국산 무기는 오직 KF-21 전자전기뿐이죠. 이러한 전자전기의 레이더를 개량해 KF-21 조기경보기를 제작하기 위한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순수하게 조기경보, 통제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항공기에 비하면 약간은 부족할지 몰라도 링크K 시스템을 통해 A사 레이더로 즉각 찾아낼 수 있는 조기경보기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기체의 스텔스 성능에 따른 생존성과 강력한 센서 능력을 고려하면 기존 조기경보기보다 더욱 나은 부분도 있죠. 그러기에 한국이 추진하는 항공모함은 아무리 작아도 6만 5천 톤급의 재래식 항공모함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여기서 좀 더 힘을 얻는 주장으론 프랑스 항공모함과 유사한 원자력 추진 항모입니다. 지금 당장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 고농축 핵물질을 사용할 수 없어 고효율의 원자로를 쓸 수 없지만 한국형 항공모함이 배치되는 2030년이면 협정의 개정이 이루어질 것이므로 핵추진으로의 개량을 염두에 두고 건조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항공모함의 건조를 비난하는 일각의 주장들이 중요한 이것을 잊고 비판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항공모함을 제조하는 2030년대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보다는 더욱 성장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력과 군사력은 10년 전과 비교했을 때 놀랍도록 부강해졌고 20년 전 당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성과를 보였습니다. 지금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현재 대한민국의 수준만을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계가 놀라워할 만큼의 훌륭한 성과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7만 톤급 항공모함 건조는 한국 해군의 필수적이며 기술력을 더욱 강화시키기 위해 미국과 영국 등 군사기술 협력이 필요합니다.